안녕하세요, 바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액괴 영상 특집 삼 탄. 오! 조금만 확대할게요. 너무 크나? 음, 너무 크다. 잠깐만요. 됐다. 오늘은 제가 뭐 가져왔냐면 제가 만든 슬라임인데요. 일단 숙성을 시켜놓기 위해 이렇게 뒀어요. 이렇게 생긴 아이인데 얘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 배스킨라빈스 걔거든요. 이거 숟가락 뽑아가지고 아이스크림 여기 열어서 퍼먹고 그러는 건데 제가 여기 액괴를 넣었어요. 이게 이게 약간 shaving foam을 넣었거든요. 그, 느, 그 느낌은 괜찮아요. 어, 괜찮은데 딱 하나. 냄새가 안 좋아요. 핸드크림 망고향을 넣어서 좀 나아지긴 했는데 아직도 뭐 그럭저럭입니다. 이거 완전 대박이에요. 이게 좀 붓지만 붓, 붓긴 해요. 붓긴 해요. 붓긴 하는데 음, 카메라 안 묻어요. 묻어도 떼어내면 되니까. 톡톡톡. 화질이 좀 드드드. 안녕. 손가락에서 조금 촬영 시간이 거의 열한 시예요. 가족들은 안 자고 있습니다. 거의 열한 시는 아니고 한 열 시 이십 분? 삼십 분 그 정도예요. 지금 저희 아빠가 오셨어요. 오셔가지고. 네, 죄송해요. 어, 지금 가족들이 제 방에 쳐들어왔어요.
확, 너무 많이 확대시켰나요? 최대한 줄인 거예요, 이게. 카메라가 화질이 계속 안 맞춰져. 쉐이빙 폼 때문에 뭐 좀 느낌은 뭐 그닥 인정하지 않아요. 이게 쉐이빙 폼 넣는 걸 올리려고 했는데 아, 시간 때문에 이게 원래 제 인생 액괴였어요. 근데 좀 굳으면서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. 책상에 액점, 액점이 좀 달라붙는 장점이 있는데 좀 많이 달라붙네요? 뭐지? 준비할 때는 안 그랬는데? 이거 이틀 후에, 이틀 후에 보면은 약간 마블링? 그런 액괴가 돼 있을 거예요. 제가 그 숙성시킬 통을 찾았어요. 제가 뿌직님, 뿌직님 영상을 제가 보면서 그 이렇게 하면은 마블링이 되고 이 층 액괴도 되고 그러는구나 생각을 했죠. 그리고서 뭐 한데 근데 죄송해요. 이 차 총공격입니다. 느낌은 진짜 좋아요. 느낌은 good, good. 오늘 학교 갔다 왔는데 새 친구들이 정말 좋아요. 쪽, 어, 조금만 더 다가가서 제가 친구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이 영상을 한다. 영상 많이 봐주고 소문 좀 내주라. 그렇게 부탁할 예정이고요. 일단 이걸 펴볼게요. 이렇게 펴볼게요. 이게 물풀은 안 들어갔어요. 근데 제가 아까 오프닝 할 때 안녕하세요 여러분 파니입니다 이랬죠? 안 그랬나? 아무튼 그거 너무 이상한 것 같아. 다시 할까요? 다시 합니다.
안녕하세요. 다니입니다. 이렇게 상큼 발랄하게 해줘야죠. 좀 전이랑 달라진 건 별로 없나? 근데 이게 진짜 느낌이 진짜 너무 좋아요. 쉐이빙 폼이 인생 액괴, 응가 액괴였던 액괴를 구출해냈어요. 음, 이번에는 밀대로 한번 밀어볼게요. 책상에 좀 달라붙긴 하는데 냄새나 그런 거는 뭐 참을만 해요. 자, 옮겨둘게요. 카메라 조정 좀 할게요. 죄송해요. 제 내복이라서. 이거를 밀대로 한번 어, 밀어볼게요. 어, 오, 밀대에 막 묻어요, 여러분. 봐봐요, 이거 끈질기네요. 되게 끈질기다. 약간 거미줄 같아요. 어, 근데 이걸로 이렇게 쓱쓱 긁어내면은 떨어지긴 하겠죠? 다음에도 제 인생 액괴 망친 액괴 있으면 쉐이빙 폼을 넣어야겠어요. 이게 진짜네. 쉐이빙 폼이 이렇게나 위대했다니. 근데 여러분 다들 쉐이빙 폼이 뭔지는 아시죠? 그 남성분들이 면도할 때 쓰는 거 있잖아요. 손에 액점이 좀 많이 묻어요. 약간 쉐이빙 폼 넣으면 발냄새 나는 것 같은데? 저만 그런가요? 네, 여러분, 저는 이 제품을 쓰고 있는데요. 여기 뭐라고 써져 있는지 모르겠어요. 여기 맨? 맞나요? 민? 만? 맨 같은데? 폼 아닌가요? 폼? 이거는 폼 같아요. 저는 이 제품을 주로 쓰고요. 이 통에 담아서 보관합니다. 방금 풍선이 있었는데 터졌다. 다시 조정을 하고.
좀 힘드네요. 여러분들은 새학기 어떠세요? 저는 작년에 제가 싫어하던 친구랑 같이 됐거든요. 그래가지고 뭐. 근데 그 친구들이랑은 다르게 이, 내, 이 액괴 왜 이렇게 좋은 거죠? 신이 나에게 내려주신 액괴? 이게 어 제가 한, 한번 금색 펄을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금색 펄. 근데 금색 펄이 찾아봤는데 없, 없더라고요. 근데 어, 제가 방금 보여드린 shaving foam 아빠가 압수해 가신 거예요. 제가 넣었는데 어, 제가 좀 숙성을 시키고서 마블링을 만들려고 그랬거든요. 아니, 마블링 안 되면 더 넣으면 되잖아요, shaving foam을. 아니, 근데 아빠가 냄새 지독하다고 이상하다고 액괴 왜 만지냐고 압수하신 거예요. 어, 진짜. 압수하셔가지고 제가 아빠 몰래 빼왔어요. 씻고 나왔는데 나 망했다. 아빠가 혼내키신 건 아니고 나쁜 뜻으로 한 게 아니니까 혼내진 않을 것 같아요. 저희 아빠 인심이 참 좋으세요. 언니 손으로 안 만지나요? 손으로 만질 겁니다. 지금 제가 십사 분 정도밖에 분량이 없어요. 십오 분을 너무 안 되거든요. 아휴, 그래가지고. 아, 근데 이거 같이 봤으면은 되게 좋을 것 같은데. 이게 진짜 좋거든요. 내 혀 왜 이래? 누가 잘라갔나? 왜? 왜 이래? 내 목소리는? 이게 그 거품이 생길 때 뭔가 퍽퍽한 느낌? 약간 그런 느낌 있는 게 있잖아요. 그런 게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, 저는. 이거 너무 흐물흐물한데? 그러면은 한번 이거 한번 섞어볼까요? 리뉴인데 조금만 섞어볼게요.
이렇게 넣고 넣고 휘적휘적 해줄게요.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서 감기에 걸려서 좀 목소리가 안 좋아, 안 좋을 수도 있어요. 병원, 병원 안 갔어요. 전 병원 안 가거든요. 내 목소리가 좀 이상할 수 있어서 더 만약에 심해진다면 다음 영상에선 자막으로 띄울 수가 있어요. 저는 어, 일반적으로 무편집 영상을 올리는 유튜버기 때문에 말을 하기 때문에 저는 굳이 자막을 넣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. 그래가지고 저는 뭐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 진짜 제가 진짜 목소리를 쓰지 못하거나 그럴 때 <clears throat> 지금 목소리가 방금 갈라졌는데 갑자기 갈라지네요, 목소리가. 느낌이 만져볼까요? 만질 자신이 없는데. 아니, 너무 이쁘게 생겼어요. 너무 이쁘게 생겼는데 만질 자신이 없어요. 이거 약간 그거 같다. 그 스폰지밥에 나오는 패티. 뽀로로 친구 패티 말고. 여러분, 사실은 뽀로로 패티가 사기인데요. 뻥이에요. 제가 업로드 시간은 따로 정해드, 정해, 정하지 않았어요. 일부러. 일부러 안 정했어요. 아니, 사정이 있을 때는 막 편집해서 해야 되는데 그때 엄청나게 위급한 상황이면 그 자막 그거 양해 표시를 못, 못 올릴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 열두 시든 한 시든 두 시든 네, 일주일에 세 개 이상은 올릴 겁니다. 세 개 이상은 올릴 거고 오늘은 월요일이니까 음, 내일 모레랑 금요일이랑 되면 일요일에 올려볼게요. 네, 우리 사랑스러운 바바 여러분, 제가 여기서 영상을 끝마쳐야 할 것 같네요. 음, 다음에는 더 조-, 재미나고 빅잼, 꿀잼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. 악플 달지 말고 선플 피드백 달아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 안녕!